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자코당. <laughs> 여러분 뭐 오늘 무더운 날씨, 예, 뭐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뭐 퇴근하시는 분과 퇴근을 준비하시는 분, 그리고 야근을 준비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, 예, 뭐 나중에 그건 뵙도록 하고요. 뭐 지금 지수를 보니까요, 이렇게 점진 뭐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지, 저는 좀 도저히, 예, 이해가 안 가요. <laughs> 아무튼 뭐 현재 지수는 뭐 아침에 비해서, 예, 많이 눌러져서 마이너스, 뭐 alt들도 이제 곧, 예, 파란봉으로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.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크게 매수를 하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관망을 하자, 10일 전후 그리고 15일까지 한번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ETF 승인도 뭐 7월로 연기가 됐고, 뭐 일부 가승인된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아니다, 때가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서 손이 근질근질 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물리신 분 외에는 뭐 지루한 장이지만 현생에 열심히 사시면서 잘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그러면 거래소에 가서 한번 볼게요. 현재 뭐 비트코인은 빠지고 있는데, 예, 이더에 조금 약간 강세가 보입니다. 비트가 빠지니까 이러한 이제 메이저들이, 예, 뭐 빠지고 있긴 있어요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alt의 대장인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이니까, 예, 이런 잡코인들의 상승을 조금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뭐냐, 예, 이더가 갑자기 여러분들 이더가 갑자기 흐르기 시작하면, 예, alt들이 지금 견디고 있었던 것들이 우르르 무너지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지금 이더 같은 경우는 그래도 11선을 아래에 두고 받쳐주고 어느 정도 견뎌주고 있는 모습인데요. 결국은 비트가 갑자기, 예, 뭐 4100, 4000이 무너지면은 이더도 어쩔 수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러한 잡코인들의 상승도, 예, 상승분을 그대로 반납하면서 흐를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뭐 전체적으로 지수가 눌러지면은, 예, 코인들이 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이 뭐 코인 지수를 보면은 인덱스 같은 경우는 음봉이지만 이 alt는 그래도 이더가 약간 양봉이다 보니까 지금 많이 눌러지진 않는데 다른 alt들이 아마도 만약에 무너지면은 전체적으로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참고하셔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아무튼 지금 뭐 현 시점에서는 메이저 비트코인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뭐 전혀 상승 흐름도 보이지 않고요. 예, 추세 전향도 현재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바이낸스도 현재 뭐 36.0K 정도 되는데 그래도 35, 제가 말한 대로 오전에 36K는 지켜주고 있지만 34K 정도 지켜주고 추세를 바꾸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관망하는 것이 맞고요. 조금 우리가 지루하더라도 예, 조금 지켜보도록 합시다. 아무튼 뭐 60분 봉으로 봐도 뭐 아마 이 라인이 예, 4150 라인, 네, 크게는 4100이 무너지면은 또 재차 우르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. 우리 좀 지켜봐야 돼요. 지금 이 구간에서 그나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만 재차 여러분들 이런 그림 나올 수 있어요. 지켜주다가 우르르 무너지는 모습 보이죠? 예, 요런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볼펜 색깔 바꿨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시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접근할 때에도 이렇게 기다림이 조금 필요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번 주 주봉이 생겼는데도 뭐 전혀 음봉으로 밀리고 있는데 일단 이번 주까지도 조금 관망이 필요하고 재미가 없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전체적으로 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계속 뭐 이런저런 알아야 될 것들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어느 정도 감은 잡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저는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저도 물린 것이 있고 하지만은 뭐 전혀 쳐다보고 있지 않아요. 저는 여러분들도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. 예, 뭐 상승도 없고 뭐 그렇게 내려가는 것도 없고 답답할 겁니다. 아마 뭐 더 이러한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지만 길어지면은 정말 진짜 포기하고 이거더라도 찾고 나갈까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코인의 시장과 그 미래를 보기 때문에 저는 뭐 견딜 것이고 예, 참으려고 생각을 합니다가 아니라 참을 겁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아무튼 뭐 퇴근들 잘 하시고요. 제가 뭐 짧게나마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그냥 뭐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지금 현재 이더리움으로 인해서 크게 이제 alt들 이러한 잡 alt들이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. 거의 뭐 0%대 마이너스 1%대예요. 예. 그러니까 뭐 요 부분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은 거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퇴근 잘 하시고 예, 저녁에 이따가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늘 응원하고 있으니 우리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어요. 안녕. 뿅.